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지수가 연속적으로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종목별의 변동성이 심화되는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최근 특히 화요일 날에 어떤 변동성이 심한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초반에 약세 흐름을 이어가다가 중반에 강하게 반전의 고리를 만드는 시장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아직까지는 시장 흐름 자체가 상승의 추세를 가지고 있는 시장 흐름이니까 종목 발굴만 잘하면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시장이 오늘 그 흐름에서 특징적인 이런 흐름을 보면 역시 이제 사료주들하고 우선주들 이런 것들을 주목해야 되는 이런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지금 현재 사료들 중에서는 아프리카 돼지 그 열병의 확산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그 사료주들이 그 1단계 상승 이후에 조정 이후에 강하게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역시 대장주는 우성사료죠. 우성사료이고요. 우성사료가 초반에 그 시장 흐름들을 갭상승해서 갭런의 시장 흐름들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갭런의 시장 흐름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은 여기서 한 단계 더 level up 될 가능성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4190원까지 마감이 된 시장 흐름인데 사실은 내일 가면 다시 한번 약간의 조정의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3750원 라인, 이 라인을 만약에 지켜주는 이런 시장 흐름이라면 여전히 이 눌림목은 한번 공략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이러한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위로의 변화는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6,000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사료주들이 많이 있지만 그 사료주들 중에서는 현재 우성사료가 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여기에 따라오는 체리브로나 현대사료, 한일사료 등의 짧은 단기 매매나 짝짓기 매매도 가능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선주의 시장 흐름이죠. 우선주의 시장 흐름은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대장주가 일단 꺾인 이런 상황입니다. 대장주가 꺾인 상황이니까 여기서 우선주들 같은 경우 오늘 올라오는 이 우선주, 대한제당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시장 흐름이 확산의 이런 시장 흐름에서 나온 거다. 삼성중공업 우선주나 대한제당 우선주 같은 경우는 일단 속성상 지금 이제 확산의 이런 부류이기 때문에 여기는 분명히 투기적인 어떤 냄새들이 많이 난다. 이 자리를 따라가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오히려 오리지널이 이제 금호산업 우선주나 최근에 계속 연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동원 시스템즈 우선주 같은 경우가 오늘 조정의 흐름들을 보였는데, 역시 앞으로 향후는 동원 시스템즈 우선주 이 향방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흐름상으로는 이 흐름에서는 결국은 45,000원을 만약에 깨지 않고 시장의 변화가 나오게 된다면 이 45,000원대 여기에 시장 흐름들을 깨지 않는 변화가 나오면 위로는 직전의 고점을 한 번은 넘어설 것 같아 이렇게 봅니다. 상단을 67,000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어떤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짧게 가지고 있는 분들은 윗단에 올라오면 지금 현재 6만원 이상에서는 짧게 부분적인 이익 실현 포인트를 병행해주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신규의 어떤 매매 포인트는 지금 현재 아래로 내려오면 45,000원부터 40,000원까지 시장을 공략해주고요. 이 종목의 마지노선은 38,000원으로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38,000원을 이탈하게 되면 이 자리에서는 어김없이 나와서 새로운 가격이나 기간 조정을 대비해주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확산된 우선주보다는 기본적으로 이번 시장을 끌고 왔던 기본적인 우선주, 결국은 이번 시장의 흐름에서 제일 먼저 시장을 끌고 왔던 경우는 결국은 이제 대한항공과 연관되어 있는 어떤 섹터이고, 두 번째는 아시아나항공과 연관되어 있는 섹터, 세 번째는 동원시스템 같은 이런 경우인데, 지금 현재는 금호산업 우선주나 동원시스템 우선주 같은 경우는 한 번의 발산의 코스가 더 있는데, 다른 주변주 대한제당 우선주나 예를 들어서 삼성중공업 우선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좀 조심하는 이런 흐름들이 좋고요. 물론 여기서 이제 정치 테마성의 시장 흐름에서 어저께 이제 그 시장 흐름들이 좋은 이런 시장 흐름들을 가져갔다가 유시민 관련주들이 주가가 급락하게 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남선 알루미늄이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좋아졌는데, 마찬가지로 남선 알루미늄 움직임보다 남선 알루미늄 우선주의 움직임이 좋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은 철저하게 약간 투기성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거니까 조심해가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최근에 시장 흐름에서 기본적으로 지금 움직임이 지수의 변동성을 묶어놓고 종목의 변동성을 심하게 가져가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이 시장 흐름들의 특징은 약간의 유동성이 축소되는 시장 흐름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만약에 여기에 유동성이 보강되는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시장은 전혀 다른 이런 색깔로 나타날 수가 있다. 특히 지금 현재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코스피나 코스닥 자체가 조금 지금 현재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이런 흐름이지만 삼성전자가 45,000원의 변곡점을 만들고 시장이 만약에 재상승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거나 지금 현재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HLB 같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다가 지수를 중심으로 해서 만약에 인덱스를 끌고 올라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특히 지금 현재 그 사료 관련주들이나 우선주 관련주들은 특히 조심해야 되겠고요. 또한 테마가 테마를 무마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유동성의 테마가 들어올 경우에, 그러니까 테마가 형성이 돼 있는데 테마의 어떤 흐름, 테마의 그 전체의 어떤 파이가 큰 테마들 있죠. 그런 테마들은 남북 관련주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테마가 치고 들어오는 어떤 시장 흐름이 나오게 되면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들은 지금 현재 기존의 우선주나 사료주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위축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어떤 자금을 노리는 것은 정책 테마를 가지고 노리는 게 좋습니다. 결국 이제 5G 같은 경우에 조정을 받더라도 5G에서 조정이 받으면 재차 위로의 변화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은 오이솔루션 같은 이런 시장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수소차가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조정하고 재상승하게 되면 뭐 안전한 것은 일진 다이아라고 볼 수가 있지만 약간 투기성이 감해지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들어오게 되면 외국인의 지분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에코바이오나 아니면 지금 현재 탄력적인 면에서 강한 탄력을 보이는 동아화성 같은 경우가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오늘 시장 흐름에서 그 변화를 줬던 섹터들 있죠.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보면 그 로봇 관련주들의 시장 흐름입니다. 로봇 관련주들인데 사실은 이제 미래 컴퍼니가 복강경 수술 로봇 그 레이아이의 해외 진출 소식으로 시장 흐름들이 강하게 올라왔는데, 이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 이 종목은 지금 현재 한번 상승하게 되면 연속으로 달아서 움직이는 경우보다는 기간 조정을 길게 가져가고 재상승하고 기간 조정을 길게 가져가고 재상승하는 이런 시장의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의 주봉상의 흐름을 보더라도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하단에서 올라올 때 이 흐름하고 이 흐름 뒤에 약간의 조정이 있었다는 것, 그런 흐름이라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흐름들을 반복할 수가 있고, 새로운 자리가 지금 현재 그 탐색하는 이런 시장 흐름은 여전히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부분의 반도체를 지금 현재 육성화한다는 이런 시장 흐름이 이 시장에서는 깔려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쪽의 시장 흐름들은 좋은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니까 이쪽 시장 흐름에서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들, 그러니까 이제 어저께 아주 강력하게 상승하고 조정 파동을 보이고 있는 SFA 반도체 이런 쪽이나 지금 현재 시장은 최근에 트렌드를 가지고 오고 있는 네패스 같은 시장 흐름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끝으로 종목 장세도 유동성의 보강이 있느냐 아니면 유동성이 보강이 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종목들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걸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시장의 특징 종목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좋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분은 좋아요 버튼이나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요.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을 연속적으로 많이 눌러주시면 여러분들하고 함께 지금 현재 그 아침 저녁 아니면 장중에도 여러분들에게 주요한 특징 종목들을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